가맹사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 가장 큰 걱정거리는 어떤 게 있을까요? 매출 증대, 가맹점수 증가 등 가맹점과의 관계로 인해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고민은 가맹본부가 가맹사업 정보를 공개하는 방법으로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가맹본부가 정보공개서를 등록하면 본부에 대한 정확한 정보 제공이 가능해서 불필요한 분쟁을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 가맹점 창업을 희망하는 가맹희망자는 가맹본부에게 정보공개서를 받아서 검토함으로써 어떤 가맹점을 어느 정도 자금을 가지고 시작해야 할지 사전에 파악하여 보다 안전한 창업을 할 수 있으며, 또한 문제 발생 시 가맹희망자의 사후 구제 기능 역할도 함께하므로 가맹본부와 가맹희망자 모두에게 꼭 필요한 제도입니다. 가맹본부의 정보공개서 등록 과정으로는 신규 등록과 변경 등록 총 두 가지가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신규 등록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신규 등록 접수는 어떠한 회사가 가맹사업을 처음으로 시작할 때, 그리고 정보공개서를 등록한 가맹본부의 정보공개서가 등록이 취소된 경우에 다시 가맹사업을 진행하고자 할 때, 마지막으로 신규 등록 과정에서 거부되어 다시 등록할 때 이루어집니다. 본사는 가맹희망자와 계약 체결 전 최소 십사 일 전에는 등록된 정보공개서를 희망자에게 제공하여야 하므로 본사는 미리 등록을 해야 합니다. 정보공개서 등록기관은 가맹본부 본사의 본점 주소에 따라서 구분됩니다. 본점, 즉 주된 사무소 소재지가 서울시, 경기도, 인천시에 있는 경우 해당 지방자치단체에 등록을 접수하시고, 그 외 지역에선 공정거래조정원을 통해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서울시를 포함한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정보공개서 등록에서부터 취소까지 전반적인 업무를 모두 수행합니다. 공정거래조정원에서 등록을 하는 지역의 경우 공정거래조정원은 등록과 거부를, 공정거래위원회는 등록 취소, 과태료 부과 등 각각의 역할을 분담하여 진행합니다. 물론 공정거래위원회는 가맹본부에게 법 위반이 있는 경우 가맹사업법상의 시정명령, 과징금 등 여러 행정처분을 할 수 있습니다.
정보공개서를 접수하는 방법으로는 온라인으로 접수하는 방법과 우편 또는 방문을 통해 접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접수하는 가맹본부는 공정거래위원회 가맹사업거래 홈페이지에서 가맹본부로 회원가입한 후 신청을 하시면 등록기관에 자동 배정됩니다. 우편으로 접수하실 경우에는 등기우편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겉봉에 정보공개서 신규 등록 신청서류 제종이라고 기재하신 다음 등록기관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우편이나 방문으로 신규 접수할 때 필요한 구비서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정보공개서 신규 등록 신청서, 정보공개서 출력문서, 정보공개서 전자파일, 가맹계약서, 기타 증빙서류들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잠시 후 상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인이 대리인일 경우 위임장과 함께 위임인의 신분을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해 주셔야 하는데요. 서류들 중 한 가지라도 빠질 경우 접수가 되지 않으며 이메일로는 접수가 이루어지지 않으므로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정보공개서는 가맹사업법 시행령 별표 일에서 규정하고 있는 기재사항의 세부 항목들을 누락 없이 모두 포함하고 있어야 합니다. 세부 목차들을 빼고 접수하는 경우 중요사항 누락이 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모든 세부 목차는 기재하고 해당 사항이 없는 경우 목차 아래 해당 없음을 표기하시면 됩니다. 방문 접수를 할 때 가맹본부 대표자는 대표자 신분을 확인해야 하므로 신분증을 꼭 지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자 본인이 아닌 임직원, 가맹거래사 등 가맹본부 대리인이 신청을 할 경우 위임장, 인감증명서, 그리고 수임인 신분증을 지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하신 정보공개서 등록 신청서와 정보공개서 관련 증명서류들을 이상 없이 모두 제출하셨다면 신규 접수 처리가 모두 완료됩니다. 이후 서울시 등 각 등록기관이 접수된 정보공개서를 심사합니다. 신청서나 정보공개서가 제출되지 않은 경우, 또 접수 이후 접수를 취하하는 경우에는 심사가 진행되지 않고 심사 불필요 처리됩니다. 심사가 완료되면 해당 정보공개서의 등록 또는 거부를 통지합니다. 이 결과에 따라 등록된 정보공개서는 공개되지만 등록이 거부된 경우 가맹본부는 다시 신규 등록 접수를 하셔야 합니다.
정보공개서를 등록하시는 가맹본부는 등록 당시 시행되고 있는 가맹사업법령을 확인하고 변경된 부분이 있는지 주의하셔야 합니다. 정확하고 신속한 등록을 위해 등록하고자 하는 정보공개서 기재 항목과 내용이 현재 시행되고 있는 가맹사업법령에 맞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심사 중 간단한 첨부 서류가 빠져 있거나 미비한 사항이 있는 경우 일 회에 한하여 상당 기간을 정해 변경 또는 보완을 요청하여 검토 후 등록됩니다. 다만 정보공개서나 기타 신청 서류에 거짓 정보가 있거나 법령상 필요한 첨부 서류가 제출되지 않거나 기재된 내용 중 법률에서 금지하고 있는 사항이 있거나 등록기관의 보완 요구에 본사가 따르지 않는 경우에는 등록이 거부될 수 있으므로 사전에 준비를 꼼꼼히 해서 신속한 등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맹본부는 정보공개서를 등록하고자 하는 경우엔 신청서를 비롯한 각종 서류들을 잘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규 등록 서류는 반드시 제출해야 하는 서류와 상황에 따라 생략이 가능한 서류로 나뉩니다. 접수 당시 가맹점이 없는 상태에서 신규 등록을 하시는 일반적인 경우에는 가맹점과 관련된 자료는 제출하실 필요가 없으며, 제출해야 하는 서류 중 팔 번의 경우처럼 지식재산권이 본사 소유가 아닌 경우에는 지식재산권 증빙서류와 본사가 지식재산권을 사용할 수 있다는 사용권 설정 관련 서류를 꼭 제출하셔야 합니다. 필수로 제출해야 하는 서류 중 가장 중요한 서류인 신규 등록 신청서는 서울시 홈페이지 또는 공정거래위원회 가맹사업거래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각 홈페이지에서 등록 신청서 다운로드 및 관련 정보를 파악할 수 있는 페이지 접속 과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서울시 홈페이지에서 화면 중앙의 경제 메뉴를 클릭하신 후 상단의 공정경제를 누르시고 가맹사업거래 정보공개서 등록 안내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화면에서 신규 등록 신청서를 다운로드합니다. 공정거래위원회 가맹사업거래 홈페이지에서는 알림마당을 누르시고 법령 및 서식자료 메뉴를 클릭합니다. 이후 좌측의 관련 서식자료를 클릭하신 후 신규 등록 신청서를 다운로드합니다. 말씀드린 각 페이지에선 신청서 다운로드뿐만이 아니라 등록 관련 정보를 파악할 수 있으니 궁금하신 사항이 있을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규등록 신청서는 각 항목에 맞춰 빠짐없이 기재하되 틀린 정보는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신청서 작성 시 주의사항으로는 첫째, 법인명 기입이 있습니다. 법인사업자는 법인등기사항 증명서상 상호를, 개인사업자는 사업자 등록증상 이름을 기재하시고 주식회사, 유한회사 등 회사 종류는 약칭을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서 작성 시 주의사항 둘째, 브랜드에 따른 영업표지 기재 방법입니다. 영업표지가 한글일 경우 띄어쓰기 없이 기재하는 것이 원칙이며 외국어로 표기하는 경우 한글로 적은 후 괄호 안에 외국어 이름을 함께 기입하시기 바랍니다. 신청서 작성 시 주의사항 셋째, 소재지 기입 방법입니다. 가맹본부가 법인사업자일 경우 등기사항 증명서 본점 주소를, 개인사업자일 경우 사업자 등록증 본점 주소를 기입합니다. 정보공개서는 영업 표지별로 신청해야 하는데요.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작성하시고 기재된 가맹사업 내용이 관련 법령에 위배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써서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계약서는 가맹사업법령에 나와 있는 필수 기재사항을 확인하시고 가급적 표준계약서 사용을 권장합니다. 특히 정보공개서 기재 내용에는 본사의 가맹계약서 내용 중 많은 부분이 반영되는데요. 계약서에 기재된 내용과 같은 의미로 정보공개서에 기재되었는지 반드시 확인하시면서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가맹점이 있는 경우에는 정보공개서 변경 등록편 동영상을 참고해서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규 등록은 일반적인 경우엔 약 한 달, 등록 취소된 가맹본부가 다시 신규 등록을 접수하는 경우에는 약 두 달 정도가 소요됩니다. 정보공개서를 등록한 이후 가맹본부가 해당 영업표지로 가맹사업을 중단하거나 가맹점 모집을 중단하는 경우에는 정보공개서 등록 취소 요청서와 정보공개서 등록증 원본을 서울시청이나 각 등록기관에 우편으로 보내시거나 방문하여 제출하셔야 합니다. 정보공개서 등록에 관한 기타 문의사항은 해당 가맹본부를 담당하는 등록기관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가맹본부 정보공개서 신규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정확한 정보공개서 등록을 통해 본사와 가맹점 모두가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